현 엄마 봐봐. V. 갔다 와. 잘 가. 먼저 가 있어.
이상한데 뭔가? 먼저 하는 사람 알것 같아.
<laughs>
가는데 순서 없다고.
야.
자, 내려가실 때는 양 발을 이용해서 썰매 속도, 방향 조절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오색 깃발 부분에서 속도를 완전히 줄여주기 위해 양 발바닥으로 눈을 세게 밟아주세요. 네, 안쪽부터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자, 신호에 맞춰 동시에 출발하겠습니다. 준비, 출발! 자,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썰매를 이용하실 고객님 여러분들께서는 고무발선 끝쪽에 앉아서 대기해주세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자, 내려가실 발을 이용해서 썰매 속도, 방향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